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센터 K스톤 마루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여행을 떠난 곳은 여기 서울 잠실 삼전동의 카페 지금 체인점 지금 바닥 공사를 지금 저희 이번에 스크래치 강화, 스크래치 방지가 되는 K스톤마루 플러스, 이거 이제 품번으로 하면은 K717S라는 품번이고요. 이 제품을 이제 상업 공간이라 카페 공간이라 이제 저희가 스크래치 방지용 제품을 설치를 하게 됐는데요. 지금 거의 이제 한 3분의 2 정도 지금 공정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 잠깐 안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색상은 이제 밝은 그레이 계통의 그 대리석 무늬이고요. 생각보다 이제 보시는 것보다 훨씬 좀 실제로 좀 시공된 모습을 보면 많이 좀 밝은 그런 톤입니다. 어제도 세종 쪽에 시공을 저희가 주택 주거 공간인데 이 제품으로 이제 시공을 해드렸는데 고객님 이제 시공 후에 느낌을 한번 여쭤봤더니 굉장히 아주 만족하신다. 생각보다 많이 이제 밝아서 굉장히 만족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특별히 이제 상업 공간에 또 저희 SPC 돌마루에 대한 이제 수요가 많이 폭증하다 보니까 특별히 기스라고 그러죠. 이제 스크래치에 대한 그 우려, 염려 때문에 선뜻 이렇게 시도하지 못했던 그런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희가 그 특단의 조치를 취해서 저희가 영상으로도 이제 보여드렸던 그 좀 그런 제품이기도 한데요. 정말 스크래치에 아주 강한 그런 인쇄 기술로 특수 기술로 해서 제품 그 표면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그런 외부의 그런 어떤 상황에도 든든히 이제 견딜 수가 있는데요. 영상에 보시면은 브러쉬, 이제 쇠로 된 브러쉬를 저희가 그 테스트를 1분 이상 했고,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주거용 돌마루를 30초 정도 저희가 그것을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린 바 있는데, 지금 일반용 그 우리 돌마루 같은 경우는 30초 정도 했더니 거의 그 표면이 좀 탈락이 되고 그 속에 돌가루가 이제 보이는, 흰색이 보이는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드렸었는데, 아래쪽에 링크를 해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금방 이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제품 같은 경우는 거꾸로 한 배 정도, 30초가 아니고 1분 동안 저희가 돌려서 테스트를 해드렸는데 거의 뭐 불꽃이 막 그냥 튀는 그런 기현상들을 이제 보셨을 텐데요. 그 정도로 아주 강화시킨 그런 제품입니다. 저희 K스톤마루 이제 작년 초부터 2024년도 초부터 브랜드를 하나 이제 더 런칭한 것이 이제 K스톤 마루인데요. 그전에는 친환경 제품이기 때문에 에코, 그다음에 돌가루를 넣었기 때문에 제가 돌마루라는 이름은 제가 이제 작명을 해서 쭉 많은 사람들이 SPC 돌마루, 돌마루 이제 이런 그 이름을 이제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죠. 그래서 에코돌 마루라는 브랜드로 그동안 한 4, 5년 정도 운영을 해왔었고, 이제 작년 초부터는 이제 K스톤 마루로 7mm짜리 날개가 아주 튼튼한 7mm짜리로 이제 여러분에게 제품을 좀 공급하고 있는데요. 가장 이제 돌마루의 장점들은 굉장히 많은데 좀 주의해야 될 그런 부분들이 바로 이제 날개에 대한 이제 취약점에 대한 우려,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여기에 이제 보시면 마루에 지금 여기 이제 암수로 이제 끼우는 강화마루처럼 끼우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요 날개에 대한 좀 깨지는 것에 대한 이제 우려들을 많이 좀 하셔서 저희가 이제 정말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6mm보다는 좀 더 두꺼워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 저희가 6.5mm짜리도 중간에 이제 시도를 한 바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좀 불안한 부분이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임계점을 좀 어느 정도 좀 넘어선 그래도 안전한 그런 두께로 좀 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7mm짜리로 했는데 7mm짜리에 대한 좀 고객들 반응이 아주 폭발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시공하는 분들이 좀 무게 때문에 한 박스가 반평인데요. 두 박스 한 평이고 3.24가 한 평인데 요 반평 한 박스의 무게가 한 20kg가 좀 조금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시공하시는 분들은 이제 부담감이 이제 굉장히 많긴 한데, 그러나 이제 중요한 것은 고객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그런 조치를 이제 취했던 것을 이제 이해를 좀 하시고요. 어쨌든 이 7mm짜리 날개에 대한 그런 불안감들을 이제 해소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참고로 저희 시공 환경은 장판 시공하는 정도의 그런 평활도를 유지를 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리모델링하는 그런 현장 같은 경우는 특히 과거에 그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는 손미장한, 그래서 이제 바닥 상태가 안 좋아서 시공을 하면 꿀렁이는 그런 현상들 때문에 굉장히 좀 고객 만족도도 많이 떨어지고 또 하자에 대한 그 불안한 그런 마음도 좀 많이들 있어서 실제로 몇 년 지나서 이제 날개가 부러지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물론 이제 7mm는 좀 덜 하긴 하지만 그래도 안전하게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바닥 평활도만 조금만 신경 쓰시면 친환경 제품이면서 특히 이제 이런 상업 공간 같은 경우는 또 많은 분들이 또 우려하는 것이 이제 물에 대한 방수 아니면 또 오염에 대한 그런 우려들이 이제 굉장히 많으신데요. 당연히 생활 방수는 이제 되기 때문에 물에 대한 그다음에 습기에 대한 그런 염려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강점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그거 이제 난방을 하는 곳에는 이제 굉장히 그 유익한 부분이 원적외선이 한 90.1% 방출된다는 건 늘 말씀을 드렸는데, 뭐 정말 마루의 혁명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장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복사열로 난방이 되기 때문에 정말 좀 공간이 그 넓은 쪽에 또 천정이 높은 쪽 이런 공간에도 난방 효율이 굉장히 뛰어나죠. 1분에 한 2000번 정도 멀리까지 보내주는 그 장파장으로 복사열이 계속 난방을 해주기 때문에 기존의 강마루 강화마루보다는 그 열 전도율도 뭐 3배 4배 정도 많지만 열 효율도 굉장히 뛰어나죠. 그래서 약 한 난방비 절감이 상대적으로 한 20%에서 한 40%까지 난방비 절감이 될 수 있는 그런 소재라는 것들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오늘 그 영상 이후에 또 많은 그 상업 공간에 그렇게 부상하고 계신 분들이 스펙이나 이제 이런 디자이너들이 이제 굉장히 그 관심을 가지게 될 텐데요. 샘플 신청을 하셔서 직접 샘플을 한번 만져보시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십시오. 아래 그 010-8264-0675 요 전화번호로 주소와 성함을 문자로 주시면 필요한 그 샘플북을 우체국 택배 착불 한 5,000원 정도 소요될 텐데요. 그렇게 보내드리고 저희 또 필요한 카탈로그도 요청하시면 저희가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문의하셔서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뭐 네이버나 아니면 유튜브에서 K스톤 마루 검색을 하시면 다양한 그 자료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보시고요. 특히 뭐 아시는 것처럼 저희 그 유튜브에 에코돌 마루라는 그 이름으로 확인하시면 아마 방대한 그 자료들이 시공 현장 자료들이 있을 거니까 두께만 좀 차이가 나고 여기에 구성비나 여러 가지 관련된 것들은 제가 동일한 제품이니까 한번 다양한 그 자료들 한번 보시고 또 구상하시는데 인테리어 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됩니다. 이 현장은 저희가 이제 수시로 와서 바닥 상태를 이제 체크를 해서 저희가 유튜브에 좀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꼭 이렇게 눌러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아마 여러분 사업 진행하시는데 굉장한 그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또 다음에 더 좋은 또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